내가 가지고 싶은 건 그의 육체가 아니라 정신이라는 게 시간이 지날수록 분명해졌다. 그 갈망을 나는 상상으로 채웠다.
일어나. 아침이야.
눈곱 떼줘. 좋아, 이제 입 맞춰. 사랑받고 싶었다. 하지만 구걸하고 싶지는 않았다. 일어나! 일어나! 왜 남의 방에서 자고 있어?
어젯밤에 술 마시고.
근데
그러게, 내가 왜 이 방으로 들어왔냐?
허락도 없이 남의 침대에 올라와 자는 거 나 싫어.
아우, 속쓰려. 우리 해장국 먹으러 갈래? 응, 고맙습니다.
애인이야?
네.
아니에요.
애인이에요, 애인. 결혼할 사이.
예쁘네, 애인이.
응.
무슨 짓이야?
다음에 오면 애인이라고 해.
내가 왜 네 거짓말에 공범이 돼야 하는데?
자꾸 막내딸 소개시켜준다잖아.
뭘 보고?
그냥 딱 봐도 머리부터 발끝까지 1등 신랑감.
만나보지 그랬어?
장모가 마음에 안 들어. 매일 밤 여기서 고스톱 쳐. 다음에 오면 꼭 애인이라고 하는 거다. 알겠지?
미쳤어? 소문나서 시집 못 가게?
시집 못 가면 장가가.
빈말이라도 갈 데 없으면 나한테 와라. 그래줄 순 없겠어?
갈 데 없으면 올래?
돌았냐? 나는 속마음을 감추는 데 익숙한 사람이 아니지만 자꾸 깊어지는 진심은 농담의 뒤편에 감추었다. 내가 원하는 건 뜨거움이 아니라 애틋함이다. 오빠, 사랑하는 척 해봐. 사랑하는 척 해보라고.
그게 어떻게 하는 건데?
처음 사랑을 시작했을 때 남자들 눈에서 나오는 거 있잖아. 막 설레는 눈빛. 정답고 따뜻하고 반짝반짝한 눈빛? 왜 여자들한테 잘 보이고 싶어서 그거 막 다정한 눈빛 있잖아.
갑자기 왜?
나에게 필요한 건 윤석현과의 섹스가 아니라 로맨스였다. 오빠 그런 눈빛으로 여자 보면 진짜 멋있는 거 알아?
당연하지. 멋있으라고 하는 거니까.
해봐. 그 눈빛으로 나 좀 봐봐.
에이.
어우, 바람둥이. 어떻게 그렇게 그걸 금방.
뭐야? 너 울어?
아니? 그렇게 보니까 우리 아직도 사랑하는 것 같잖아.
그러게. 우리 좀 옛날로 돌아간 것 같지?
난 아직도 윤석현을 사랑하고 있다. 하지만 그 진심은 말하지 않겠다. 윤석현이 먼저 다가올 때까지 절대로 내가 먼저 다가서지는 않을 것이다.